하나. 처음에는 이렇게 움직이다가 연결해서 하나, 후, 후, 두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그렇지. 다시 반대로 바깥쪽, 안쪽, 바깥쪽, 안쪽, 바깥쪽, 안쪽. 힘들면은 그냥 철풍 누우셨다가 일어나서 하면 되는 거야. 이게 안전자세 해피베이비 시리즈였죠. 자, 누운 자세 해피베이비 해볼까요? 누워서 똑같이 그냥 다리를 안쪽, 바깥쪽. 이건 쉽죠? 코어 개입이 없으니까. 근데 이제 고관절이 뻣뻣한 사람은 어렵겠죠? <laughs> 다시 <laughs> 일어나서 한 번 더 앉아서 시작. 하나, 반대로 둘, 반대, 셋, 반대, 넷, 반대. 그렇죠, 휴식. 벌써 힘들죠? 이게 해피베이비. 자, 그 다음에 역시 발가락 잡고 천천히 다리를 옆으로 쫙 벌려서 트라이앵글 삼각형 만들어 보세요. 다시 접었다가 꼬리뼈 중심 잡기. 다시 옆으로 천천히. 가동 범위가 다 다르니까 무릎이 다 펴지는 게 베스트는 아니고요. 내 가동 범위 안에서 동작을 구성했다가 가지고 왔다가 하는 게 중요해요. 자, 두 번만 더. 하나, 다시 하나. 오케이. 요게 toe hold triangle이고요. 이거 넘어가고, 아, 요거 해볼게요. 양반다리에서 어느 다리 쪽으로 본인의 밑에 있는 한번 그쪽으로 돌아보세요. 돌면서 손 짚어서 일어나 보세요. 그럼 일어났을 때 다리가 꼬이면 안 돼. 방금 관장님은 꼬였죠? 다시 앉으면서 다리를 양반다리. 양반다리를 완전히 걸터 놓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약간 크로스. 자, 한번 다 돌아보세요. 시작. 한 바퀴. 그렇지. 관장님은 그렇죠, 그렇죠. 다시 회전. 이제 발 꼬은 거 바꾸고 반대로 회전. 일어났다가 다시 앉았다가. 자, 이제 순차적으로 소연 원장님부터 일어나고, 시연쌤, 지은쌤, 잠깐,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시 관장님부터 앉으시고, 다시 똑같이 양반다리로. 양반다리, 양반다리. 시연쌤, 그렇지. 약간 더 내려올 때 양반다리로 바로 만들어주면 되고. 네. 요건 좀 많이 어려울 텐데 한번 시도해 볼게요. 팔꿈치 쭉 펴고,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한 발만 쭉 뻗으세요. 다시 엉덩이를 엉덩이를 들 때 주먹 쥐셔도 돼요.
엉덩이 들어야 됩니까, 일단?
주먹 쥐셔도 돼요. 주먹 쥐면 더 쉬워져요. 높아지니까. 네, 그래서 다리 하나씩 뻗는 연습, 뻗는 연습, 뻗는 연습, 뻗는 연습. 자, 다리를 다 뻗지 말고 그냥 뒤꿈치만 띄우려고 노력해보세요. 뒤꿈치만, 뒤꿈치만. 그렇지. 오케이. 마지막 무릎도 한번 피려고 노력해보세요. 무릎도 시작. 아, 역시. 아, 에이, 정말 힘든 동작. 그래서 체조 선수들이 대단한 거죠. 저걸 어디서 하죠? 링에서 하죠. 링에서. 엄청난 엄청난 코어.
인정.
그래서 맨몸 운동 하시는 분들도 저 껌으로 그냥 해요. 이준명 같은 분들, 그 밑에 하는 분들. 우리 봤잖아요, 그때.
맞아, 축제 때.
턱걸이 막 돌고 이런 사람들. 그래서 작게나마 경험을 해봤던 거고, 이제 서클 돌려볼게요. 옆으로 해서 저쪽으로 보시고, 저를 보세요. 저를. 네, 그냥 약하게 서클. 로우. 다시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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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약간 들어서 미디움. 약간 반 정도. 다시. 이것도 예쁘게 해야 돼요. 동작이 예뻐야 되는데 먼저 가는 발 한번 그리면서 따라오면서 딱 오고 딱 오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 하이 가장 예쁘게 크게 쭉 그렸다가 다시 또 최대한 높이 그렸다가 그렇지. 한 번씩 더.
손 짚어도 돼요?
손 뒤로 짚어요. 다시. 오케이. 그 다음에 스위치. 스위치는 get up sitting. Get up sitting에서 그냥 옆으로 이렇게 바꿔 끼면 돼요. 이렇게. 그냥 팔다리만 바꾸시면 돼요. 처음에는. 이게 스위치라고 불러요. 스위치. 그냥 스위치. <laughs> 자, 쿵쿵 하지 마시고. 다리를 이제 놓고, 이제 놨을 때는 약간 둘 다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이 있었다가, 그 다음에 바닥에 놔요. 들 때는 바닥에서 약간 떨어졌다가, 놓고. 상당히 허벅지 앞에 힘들 수 있어요.
아야.
자, scorpion 연습해 볼게요. Figure 4에서 무릎 구부린 쪽으로 손을 짚고 엉덩이를 들면서 다리를 높게 쭉.
왼발이지.
그 다음에 회전해서 놔요, 이제 바닥에. 오케이. 그 상태에서 다시 들어요. 다시 들어요. 똑같은 다리를. 돌아와서 원래 자세.
뭐지?
돌려서 네 발 그냥 피규어 4 쪽으로.
오케이.
다시 짚어서 다리를 들어요. 여기까지. 다시 이제 원래 자세로 돌아오세요. 원래 자세. 그냥 원래 자세.
기억이 안 나는데?
어디로 갔는지 기억하시고 이제 피규어 4를 반대로. 반대발 들어요. 드는 것까지 하는 거예요, 이거 지금. 회전 말고. 다시 돌아오세요. 자기 자리.
아, 나 알았다.
피규어 4 반대. 발 드세요. 다시 앉고.
모르겠어.
반대 한 번 더.
저랑 같은 쪽에서 해주세요, 이렇게. 뒤돌아.
여기서 들기만 하기. 그 다음에 다시 원래 자세로 돌아오는 거예요, 이렇게. 오케이?
예.
자, Teacup. 약간 제가 아까 강조했던 거 있죠? Teacup. 여러분 저를 봐.
피켜.
자, 제 오른손부터 해볼까요? 자, 손등 잡고 내회전 최대한, 그 다음 어깨를 펴요. 다시 쓸면서 가지고 와요, 이렇게.
에?
결국에는 손이 한번 이렇게 뒤집어졌다가 다시 오는 거야. 이렇게 뒤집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돌리는 거야. 뒤집어. 근데 이거를 어깨랑 같이 뒤집었다가 다시 가지고 와서 원래 자세.
에?
다시 뒤집었다가 가지고 와서 원래 자세. 뒤에서 보여주면 폈다가 지금 그러니까 pronation 됐다가 다시 supination을 해야지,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pronation.
아, 한번 뒤집지.
한번 뒤집어야 돼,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서 연속적으로 돌려봐, 이렇게. 계속 돌려. 하나, 둘, 셋, 넷, 다시 다섯.
모르겠어요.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원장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지 마세요. 야, 이 핸드폰 조용히 해.
<laughs>
이거 맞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어깨를 근데 그때 관장님 왼쪽 어깨 할 때 어깨가 바닥에 닿으셔야 돼요. 이렇게 했을 때 어깨가 이렇게 닿아야 돼요. 그렇지. 그러고 와야 돼. 회전. 천천히 조심히. 그때 어깨 다시 가깝게 와야지.
어떻게 했지?
여기서 붙였으면 그냥 이렇게 띄우면서 오면 돼, 이렇게.
아, 1도 모르겠다.
이렇게
아, 시원하다, 시원해. 이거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표정이 원장님 계속하세요.
오케이. 자, 뒤로 완전히 바닥 쪽으로 밀어서 다시 앞쪽으로 오면서 푸시업 자세 만들었다가 다시 뒤로 밀어서 앉았다가 다시 앞으로 푸시업 자세 만들었다가 밀면서 뒤로 오고 한 번 더 밀어서 뒤로 휴식. 자, 이게 슬라이더. 워낙 많은 동작을 하는 이유는 짧은 시간 안에 제가 동작만 알려드리는 거고 원하는 동작, 마음에 드는 동작만 선별적으로 써먹으시면 돼요. 다 할 필요는 없어요. 너무 어려운 동작도 할 필요 없고 본인들이 했을 때 의미 있고 재미있는 동작을 나중에 선택하세요. 일단은 다 해볼게요. 먼저 heel sit 하시고 뒤꿈치에 앉으세요. 뒤꿈치에 앉아 있다가 손을 짚으면서 다리를 띄워줘서 푸시업. 다시 와서 뒤꿈치로 가져오세요. 그렇지. 소리 안 나게, 최대한 소리 안 나게. 하나, 다 조용히. 다시 조심히 가져오시고. 그렇지. 한 번 더. 이거 시킬 때 이제 당연히 여자분들은 어렵기 때문에 바닥에 철푸덕 하라고 해도 괜찮죠. 자, 이제 GU 스위치. 여기서 다리를 들면서 스위치 해보세요. 다리를 들어서 스위치 이렇게 놓고 다리를 들어서 스위치 돌리면서 다리를 들어서 스위치, 다리를 들어서 스위치 이렇게. 이게 GU 스위치. 그러면 이제 스위치를 스콜피온이랑 섞어서 이 상태에서 얘를 넣으면서 돌려서 다시 놓으면서 반대쪽이 GU sit이 나오게. 천천히 GU sit에서 여기서 다리를 뒤로 빼면서 스콜피온을 만들고 위에 다리를 접고 밑에 다리는 계속 펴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착지해야 GU-sit. 그 다음에 다시 펴 있는 다리를 뒤로 가져와요. 위로 펴요. 쭉. 위에서 전갈 만들어. 다시 천천히 착지. 그러면 다시 또 GU-sit이 돼. 근데 계속 앞을 봤어야 돼. 제대로 되면. 계속 앞을 봐야 돼. 내가 같은 방향으로 돌고 있으면은 180도로만 옆으로만 이동하게 돼요. 자, 이거는 써먹기 좋은 동작이니까 천천히 해볼게요. 자, 먼저 원장님 한번 해볼게요. 다시 GU-sit 이렇게 했을 때 이게 GU-sit이잖아. 더 다리 쭉 뻗고 멋있게 앉아봐. 그 다음에 왼쪽으로 체중 지지하면서 왼다리를 드세요. 유지! 그럼 여기서 좀 더 디테일하게 잡아줄 때 이게 사실 뭐냐면 이 다리만 내리면 down dog이잖아요. 그냥 down dog이면 down dog에 맞게 손을 짚어야지. 그렇지. 더 밀어내게 쭉 하고 다리를 들고 그 다음에 접어. 그 다음에 천천히 이쪽으로 떨어져. 놓으면서 유지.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 출발. 이쪽으로 다리 빼야지. 빼면서 down dog 만들면서 쭉 밀어내. 밀어내. 그렇지. 그 다음에 접어서 오케이. 그래서 너무 이게 응용하기 좋은 게 우리가 많이 하는 스트레칭이 네발기기 스트레칭이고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회원님 이렇게 하다가 네발기기 down dog 해보실게요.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이때 하시고 자 다리 한번 들게요. 아라베스크까지 많이 하시잖아요. 그 다음에 다음 단계가 아라베스크 다음에 스콜피온까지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다시 왔다가 이쪽에서 끝내도 되고 아니면 스콜피온으로 갔다가 와서 다시 앞쪽으로 갔다가 해주고 이렇게 플로우적으로 해도 된다는 거지. 그러면 아주 이제 워밍업인데도 동작이 다양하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런 전환 같은 거는 동작 시에 섞기가 좋기 때문에 연습을 좀 할 필요가 있다. 자, 좌우로 세 번씩 연습해 볼게요. 이거 중요하니까. sitting에서 제가 봤을 때 이게 제일 중요해요. T컵이랑 요거. 자, 시작. 각자 세 번씩. 그렇지. 이때 버티고 있는 어깨 안정성 중요하게 다뤄야겠죠. 다시.
여기서 어떻게 가요?
다시 이 다리를 뒤로 빼면서
이 다리를 뒤로 빼면서
다시 아라베스크 만들고. 그렇지. 그 다음에 정갈 머리 하고 이때 버티는 어깨 신경 쓰면서 네, 한쪽 팔에 안정성을 신경 쓰면서 또 떨어진 거죠. 그렇죠. 시원쌤 이해했죠?
네, 저 이해했어요.
다시.
아, 손목이 안 좋으시구나. 맞아요. 다리 뻗었다, 맞아요. 넘기고, 네. 손목을 그냥 짚어도 아파요, 지금.
네, 왼쪽이 좀 아파요.
아, 그때 부상당한 것 때문에.
네.
나 이거 맞아요? 저 이거 맞아요?
한번 보여주세요. 떨어뜨리고, 네, 그 다음. 하나. 그렇지. 멋있다. 또 한 번 더. 맞아. 맞아요. 한 번 더. 그렇지. 잘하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요거랑 방금 중요했던 브릿지에서 스위치하는 거랑 또 우리가 많이 하는 크롤로 스위치를 또 연습 많이 해야 돼. 그래서 지금은 이제 완전 브릿지를 했는데 이 크롤은 그냥 여기서 뒤로 빼면서 크롤 빨리 만들었다가 다시 돌아오는 걸 가볍게. 그 다음에 스위치 반대로 하고 크롤 다시 돌아와서 또 스위치하고 이렇게 해보세요. 자, 이쪽 보고 할까? 이렇게 해서 이쪽 다리를 그냥 뒤로 빼면서 크롤 자세 만들으세요. 다시 그냥 와. 이때도 무슨 발을 뒤로 할지에 따라 완전 꼬여요. 예를 들어 얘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하려고 하면 이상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반드시 하나, 둘까지 와야 돼. 뒤로 왔으면은 무조건 오른발부터 짚어야 원래 자리에서 돌아온다고. 연속해서 해보세요. 하나, 둘, 둘, 셋. 그치. 이게 생각이 나죠? 그러면은 착지해서 돌아와서 반대로 스위치. 그럼 반대도 한 번 더. 하나, 둘. 스위치.
두, 울.
자, 지금은 두 가지를 섞은 거죠. GU 스위치와 GU crawl밖에 안 한 거예요. 여기다가 스콜피온까지 섞으면은 GU, crawl, scorpion, crawl, scorpion까지 해서 내가 원하는 동작을 넣으면 되는 거야. 그냥 배운 거를. 자, 연습 한 번만 할게요. 준비. 여기서 GU crawl 하나, 다시 오고 GU scorpion. 다리 뻗어야지. 그렇지. 회전. 그럼 GU로 왔죠? 그러면 이쪽을 봐야 돼 지금. <laughs> 다시 크롤, 다시 GU 세팅. 자, 다시 거울 이쪽 보고 앉아보세요. 오른발 보서 빼야 돼요.
올 때는 다시 왼발부터 와야 돼요. 다시 여기서 스콜피온 할 때는 오른발을 들어야 돼요. 다시 정갈 자세 착지까지.
오, 오케이, 좋네.
네, 요거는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
아, 알겠습니다.
자, 이제 좀 재밌는 거.
오, 땀난다.
본인의 매트 제일 끝에서 앞쪽으로 디스코 좌골결절로 기기. 자, 시작. 천천히. 하나, 둘, 이렇게. 그렇지.
우리 이거 경주하자.
반대로 뒤로. <laughs> 이거 은근히 힘들어요. 은근히 힘들어요. 특히 하체가 뻣뻣할수록 많이 힘들어. 자, 한 바퀴만 더. 자, 본인의 매트 앞쪽까지 갔다가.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맞아요. 다시 반대로. 자, 우리가 생각을 해보세요. 이제 생후 1년에서 2년 애기들이 이거 잘할까요? 못할까요?
잘합니다.
매우 잘해요. 이걸로 아빠 오면은 그냥 아빠 앞에 그 현관문까지 바로 확 가. 그래서 아주 자연스러운 동작이 돼야 되는데 우리가 그만큼 이 pelvic이 뻣뻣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pelvic을 필라테스적으로 시상만 맞추고 이런 거 중요하지. 근데 다이나믹하게 pelvic을 움직여야 보행이나 러닝 시에도 좋기 때문에 이 동작도 필요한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sitting을 했고요. 끝내기 전에 디스코 경주만 한번 하고 마치겠습니다. 다음 거 넘어가기 전에.
갔다가 그대로 돌아오네.
자, 앞에까지 딱 와야 돼요.
그러니까 갔다가 뒤로 오는 거죠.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갔다가 손으로 여기를 터치하고 뒤에 벽을 터치하면 이기는 거예요. 뒤에 벽.
네.
네. 자, 준비. 자, 시작.
아, 비슷하네, 비슷하네, 비슷하네. 이렇게 비슷하다고.
<laughs> 오, 비슷해, 비슷해. <laughs> 자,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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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연아, 서연아. <laughs>
다 내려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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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laughs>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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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빨리, 빨리, 빨리.
나왔다, 나왔다. 오, 땀납니다.
아니, 뭐.
이거 진짜 안 된다.
아, 너무 어렵다.
<laughs> 맨바닥이다.
엉덩이에 불 나는 것 같아요.
셀입니다, 셀이야.
아, 좀 휴식하겠습니다.